네.
아, 아니요, 아니요. 숫자 백 대 백, 예. 그, 이제 뭐, 있잖아요. 대결 같은 거, 백 대 백 대결하는 거에, 백 대 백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 어떻게 다 그 한번 나도 알아보더라고요.
예, 알아보죠, 사람들이 또.
신기하네요. 저번에 그 필메 손, 손 왔었는데,
야, 어, 어, 선우 형이랑 또 친구라고 사람들이 또 말해주네요.
네, 왔었는데 거기서도 저 왁싱 한 걸 알더라고요.
오,
그리고 아프리카 분들이 많이 <laughs> 아시는구나.
오, 오.
음, 딱 좋았어요.
이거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오늘 여러분들 이제 안암단 어떻게 보면은 제작 발표회 뭐 이런 거죠, 여러분들. 두 시간 동안.
음. 아, 그 이름이 아름다움이에요?
안암단 이름이, 예.
안 하면, 아.
남자만 커트 하시는지 부원장님은.
음, 아니요, 아니요.
여성, 여성분도 어, 남녀 다 하고 있답니다.
성별, 네. 남녀 다 하고 있습니다.
윤계상, 김영광, 박서준 닮았다. 합쳐놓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제가, 제가 병 변호사 둘 수도 있나요?
아, 안, 안 주셔도 돼요.
<laughs> 아니, 그분한테.
음,
어, 영광이네요.
부럽네요.
아니야.
저는 오늘 박준금, 박나래, 신동엽, 오랑캐 소리 듣고 있는데, 음, 음, 웃어요?
박준금. 박준금, 아, 너무 웃겨.
<laughs> 예. 어, 짱입니다님 태국에 감사합니다.
음, 어.
앞머리 길이 살짝 자를까요? 앞머리 끝이 이제 숱이 없으니까.
네, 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약간만.
층을 좀 없애는 측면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오, 오.
<laughs>
오.
아, 귀여워.
와, 중지와 검지를 잘 이용하시네요. 아, 압박이 장난 아니시네.
아, 웃겨, 씨. 아, 영화 이상이네요.
얼굴은 귀엽지만 다른 데는 흉측해요. <laughs> 예.
아,
마초 같은 남자. <laughs> 거기는 마동석이에요.
<laughs> 마동석.
<laughs>
아, 이거 나중에 써먹어도 되나요?
예. 어, 뭐.
어, 이거 마동석. 어, 되게 확 와닿네요.
네, 그렇죠.
마동석.
뒤에 자꾸 웃으시네요. <laughs> 예.
이스님도 잘생겼는데, 어.
아, 예. 여기는 남자 쌤들도 다 잘생긴 키가 크시고. 뒤에 쌤은 한 키가 이 미터 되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키가 되게 크시네. 아.
아, 마동석. 아.
뭐, 진짜로 여러분, 뒤에, 뒤에 쌤은 키가 몇이에요? 비슷하시죠?
창엽 쌤이 팔십사? 팔십삼.
팔십삼, 와.
세야 씨도 조금 작네요.
아, 그러게요.
음.
<laughs> 우유 좀 드시지?
<laughs>
부산 우유 드셨나? 저는 서울 우유.
아, 웃겨. 아, 웃겨.
확실히 여러분들 진짜로 원장님이 머리 진짜 잘해요. 저번에 머리 만들어 봤는데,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보는구나.
음, 이렇게 실시간으로.
아, 신기하다.
지금 만 오천 명 보고 있어요. 만 오천 명.
만 오천 명이요?
예, 만 오천 명.
와, 대박이다.
만 사천팔백칠십 명.
와. 구독 좀 많이 늘었으면.
구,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네. 와, 만 오천 명.
어, 어.
장난 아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 뭐, 뭐예요? 머리, 그러니까 머리 이제 또 우리 부원장님 머리 하는 거 배우려면은 유튜브에 청담동 백쌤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백쌤. 네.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 영상 따가지고 올리시면 돼요.
네. 어, 진짜요? 이거 어떻게.
예. 저 유튜브에 올려둘 거거든요.
아, 네.
그거 따가지고 올려두세요.
알겠습니다.
아, 아, 세야씨 유튜브 하시니까.
네, 저 유튜브 하니까. 네, 청담동 백쌤이요?
네, 백쌤.
백 좋아하네요. <laughs> 아, 백을 되게 좋아하시네.
네, 성이 백씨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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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렇겠죠.
네, 네. 오프화이트도 좋아하고.
네.
네.
어, 연예인이랑 열애설도 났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런 적은 없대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음,
그랬으면 좋겠네요.
음,
음. 아, 추측성.
어, 약간 그냥 생각,
네, 한번, 네, 그래서.
저 코가 부었어요, 여러분들. 와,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음, 어, 머리, 저 친구 이쁜데요, 저렇게 또 하니까. 어린 친구.
<laughs> 네, 잘해요.
엄청 존귀하게 해요.
가르마는 이쪽으로 하세요?
어, 아무 때나, 예, 원래는 이렇게 넘기죠, 제가.
이렇게 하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 좀 맞추겠습니다.
예.
살짝 숙여놓고. 음. 대략적인 이 정도 하고, 네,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앞머리 조금 잘린 건가요? 그, 너무 수치 없죠?
네. 그때 그 시술을 좀, 네.
음. 너무 짧게는 말고, 저 딱 눈 위까지 머리 오게 하거든요. 눈 위까지 머리를 만들고.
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넘겨, 아까 이 머리 하려면 약간 컬이 걸리니까 살짝 올라가서 그 정도로 일단 해보고 그러면은 일단 봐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조금 더 길어도 상관없어요, 길이는.
네네. 아, 세야씨 유튜브에 올라가는구나.
아, 아, 영광이라 제가 영광이죠.
되게 영광입니다.
백쌤이랑 같이 함께 하는데. <laughs> 와, 꼬마가 청담동에서 머리 자르고. 나는 저 시절에 동네에 사천 원짜리에서 자르고 그랬는데. 아, 금수저네. 여기 커트비가 원래는 얼마예요, 이제? 일반 남성분들 받은.
일, 일반 지금 프로모션 중이라서 선생님들 하면은 지금 사만 사천 원에서 네, 삼만 오천 원.
응. 오. 이제 부원장님한테 자르면 또 이제 그게 또 가격이 또 다르잖아요.
네, 지금 조금 더 비쌉니다.
부원장님한테 자르면요.
저는 오만 오천 원.
오.
네,
여러분들 이게 청담동이에요.
<laughs> 그렇군요.
예. <clears throat>
샴푸 해드릴까요? 한번, 네, 털어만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냥 머리.
그냥?